안녕하십니까, 파미남입니다. 재미로 보는 파미남의 오늘 대한민국 파이코인의 시세 영상입니다. 참고로 대한민국 시세 영상은 국내 파이카페 3대장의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방송됨을 말씀드립니다. 재미로만 봐주세요. 먼저 세계의 파이 현황을 알아보는 트위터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파이 네트워크 뉴스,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14시간 전에 하나 올라와 있죠. 자, 베트남에서 가장 많이 읽히는 뉴스 플랫폼 이 파이 네트워크 보고됨. 투자자들은 암호화폐 파이가 법정 화폐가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내용은 파이 베트남 유통기록. 아시다시피 베트남은 현재 우리 모더님께서 거의 가서 거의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베트남은 공산주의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고 베트남하고 그 외에 라오스 이 두 나라는 이제 공산주의 국가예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런 파이 코인에 대해서 이제 국가적으로 이렇게는 이제 아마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베트남 사람이 무슨 말을 했느냐. 자, 그런 의혹 때문에 내 베트남이 가난한 것 같은데 의사들은 옳고 그름을 분석하거나 분석할 지식과 명료한 생각이 없어 가난한 사람들이 일어나게끔 하고 그냥 개인의 견해를 따를 뿐이다. 과거 그들은 또한 비트코인이 사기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말이죠. 개인의 견해를 따를 뿐이다. 이제 공식적으로는 이제 뭐 불법이 된다 할지라도 실질적으로는 이제 개인의 견해에 따라서 이게 어느 정도까지는 그 자유가 좀 보장이 된다. 이제 아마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좋은 그 내용이고요. 어차피 그 파이 생태계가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 세계가 이제 같이 나가야 된다. 그 다음에 이 내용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현재 이 1000억 개의 그 총 파이코인 중에서 7억 8,600만 파이코인이 migration 되었고, 이 중에 80%가 잠겨 있습니다. 6억 3천만. 그래서 현재 시중에 유통되는 것은 1억 5,600만 파이만이 시중에 유통되는 겁니다.
자, 1000억 파이 중에서 지금 1000분의 1.5죠. 1억 5600만 파이니까 1000분의 1.5만 그 현재 시장에 유통되는 겁니다. 이 파이코인 아껴서 아껴서 써야 됩니다. 그죠? 굉장히 소중한 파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이펫하고 이제 파이 NFT, 그 다음에 이제 파이체인몰, 요 세 개의 앱을 가진 그 파이체인 인터내셔널, 여기 파이체인 인터내셔널 적혀 있죠. 요거는 이제 골뱅이 파이체인몰. 자, 메인이 이제 파이체인몰이라는 그런 소리 같고요. 10시간 전에 올라온 거 보면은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마켓플레이스입니다. 여기 이제 클릭을 해서 한번 보면 우리 커뮤니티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PCN 필리핀이죠. 필리핀의 개척자들도 파이 생태계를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자, 하나씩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핸드백을 0.000652 파이에 거래가 돼 있죠. 여기 이제 알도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명품 백인가 보죠. 여기는 이제 1파이가 굉장한 큰 가치에 거래가 된 이 상황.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여기는 5파이. 5파이인데 이거는 무슨 뭐 녹차 비슷한, 그런 게 이제 5파이에 거래가 돼 있고요. 이건 이제 필리핀 상황입니다. 세 번째. 여기 이제 학교 이제 그 저기 그 용품이죠. 연필이나 이런 가위 뭐 이런 거. 이것도 이제 0.00084파이에 이게 거래가 됐습니다. 필리핀에서. 이것도 이제 굉장히 큰 금액으로 거래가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필리핀 거 마지막. 자, 이것도 이제 보면은 무슨 백 같죠? 백이 0.009파이. 이것도 이제 굉장히 큰 가치의 이 파이 코인이 거래가 됐다. 이거는 이제 왜 여기는 지금 현재 그 파이 체인몰에서 이거를 지금 공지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다. 그거는 이제 우리가 미래의 그 파이코인몰이 그들이 이제 추구하는 그 1파이당 가치를 어느 정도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요걸 한번 볼게요. 아직 많이 남았다. 요거는 이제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네요. 한번 볼까요? 이것도 이제 1파이에 파리니까 이건 명품 백이죠. 예, 1파이에 거래가 되었다. 이것도 엄청난 파이 가치를 보장하는. 자, 두 번째 거. 요거는 이제 무슨 오토바이 탈 때, 예, 그런 착용하는 의류 같은데 3파이에 거래됐죠. 자, 이것도 뭐 굉장히 비싼 옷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세 번째.
이거는 이제 무슨 메모리 칩이 이제 0.089178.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굉장히 고가에 이렇게 판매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T가 됐죠. 일반 T 0.000055 파이. 자, 이렇게 이제 거래가 돼 있고, 이거는 이제 그 아시다시피 파이 체인몰에서 이건 이제 파이 체인몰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이렇게 트위터를 이런 내용들을 날리는 겁니다. 이 얘기는 우리가 이제 가늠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파이 체인몰에서도 상당히 1파이당 가치를 엄청나게 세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카페 3대장이죠. 자, 제가 이제 하나씩 볼게요. 일단 파이 네트워크 코리아. 현재 제가 보기에는 이제 파이 네트워크 코리아 요 사이트에서는 그 거래되는 가격이 가장 낮은 가격이 파이가 현재까지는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거래 기록 게시판 위에 세 개만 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1파이당 가치 1,000원입니다. 1,000원에 무슨 물건을 이제 50파이 뭐 이렇게 사고 팔았죠. 무슨 카드 같기도 하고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실리트 프리모 냄비 세트. 이거는 200파이. 근데 1파이당 가치는 2,000원으로 잡혀 있죠. 자, 2,000원으로. 이게 국내에서 가장 낮게 거래되는 그 카페인데도 지금 2,000원짜리가 지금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일단 위에서 세 번째 거, 자, 이거 한번 보자고요. 자, 이건 뭐 일단 1파이 가치는 얼마입니까? 1,000원이죠. 1,000원. 뭐 내용은 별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1파이가 1,000원으로 거래됐다. 자, 이거는 파이 네트워크 코리아입니다. 자, 두 번째 거 볼게요. 두 번째 건 이제 파이파파입니다. 자, 파이파파 카페는 이제 어느 정도 시세에 거래되고 있는지, 자, 거래 완료 인증 클릭을 해봅니다. 자, 위에서 세 개만 보겠습니다. 자, 첫 거래 인증이요 했죠. 자, 대략 1파이당 10,000원. 자, 1파이당 10,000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1파이 10,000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1파이당 2,000원에 거래가 됐죠. 이제 애플워치 같죠. 1파이에 2,000원 거래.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71만원짜리. 여기는 1파이당 1,300원에 이제 거래돼 있죠. 여기도 하나 더 볼까요? 이렇게 파이 네트워크 카페랑 비슷한데 이렇게 되면은 저 80파이로 80파이로 이제 운동화 거래됐죠. 이거는 제가 어제 방송한 것 같기도 한데. 자, 일단은 어찌됐든 이 가격이 초창기 1,000원에서 좀씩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파이 노드 코리아 요 카페 한번 볼까요? 제가 카페 세 개를 이렇게 다 이렇게 소개를 하는 뭐 이유도 있겠지만, 이 세 개를 우리가 이제 다 같이 봐야 정확하게 이제 오늘 현재 어느 정도 시세 거래가 되나 대한민국에서 그거를 이제 엿볼 수 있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세 개를 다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하나씩 보는 겁니다. 여기 보면 계약 체결 내역 있죠. 자, 클릭합니다. 여기도 세 개만 보겠습니다. 자, 소소한 천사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 대박을 합시다. 여긴 마스크하고 이제 시계, 전자계산기 이런 겁니다. 0.20. 그러니까 0.2파이에 이 물건들을 지금 구매를 했다는 얘기 같죠. 0.2파이에. 그 정확한 가격은 측정을 할 수 없지만, 그래서 파이당 최소한 뭐 그냥 10만원 잡은 것 같은데요. 1파이당 10만원 정도 잡아야 저 정도 거래가 될 것 같긴 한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1파이당 10만원 계산했죠. 이 바이올린하고 이제 전자계산기 시계, 좀 전에 본 것 같은데요. 아, 이게 맞네요. 이게 1파이당 제가 말씀드렸죠. 1파이당 10만원 계산했네요. 1파이 10만원. 1파이 10만원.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거, 코치백 하나 보겠습니다. 이거는 3파이. 이게 상당히 뭐 백이 고급스러워 보이죠. 이거 3파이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1파이당 가격이 얼마에 거래됐냐. 그래서 그 내용은 없지만 3파이니까 저거 상당히 좋은 백이기 때문에 최소한 이것도 거의 한 10만원 가까이 이렇게 거래된 것 같은데요. 1파이당. 아, 저기 여기 좋습니다. 여기 파이 저기 노드코리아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여성 신발 단화 15만원짜리 3파이. 자, 1파이 가치는 이제 5만원에, 1파이당 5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물건이 있고요. 요 신발이 이제 15만원짜리인데 3파이로 거래가 됐다.
자, 그래서 5만원이다. 어쨌든 현재 제가 카페 요 세 개를 보면은 이 현재 거래되는 시세가 가장 높게 거래되는 시세, 그 저희 카페는 이 파이 노드 코리아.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높은 거래에 그 높은 그 파이코인 가격이 높은 데가 이제 파이파파 요 카페. 그 다음에 이제 현재 가장 낮은 가격에 거래되는 데는 이제 파이 네트워크 코리아죠. 여기는 뭐 그냥 1,000원충 해가면서 여기가 좀 이 카페가 말이 많더라고요. 뭐 1,000원에 유도를 했다는 둥, 뭐 제가 직접 듣지 않은 거라 저는 직접 비방을 할 수 없습니다만. 자, 어찌됐든 현재 전 세계에 돌아가는 시세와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이제 돌아가는 그 오늘의 시세, 여기에 대해서 제가 짤막하게 이제 이거 뭐 날마다 한 번씩 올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우리 이제 그 pioneer들, 이 파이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큰 관심사이기 때문에 제 이제 앞부분에서는 이제 전 세계적인 그 시세 어떻게 돌아가나 이런 거 이제 몇 개 예를 들어서 특히 이제 파이체인몰에서는 그들의 정책 방향이 어떻게 되나 이제 그거를 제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인 국내 거래가 일어나고 있는 이제 카페 3대장입니다. 요 세 개를 뭐 어떤 건 추천하고 추천 안 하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세 개 다 가입하셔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파이 노드 코리아 카페가 이제 가장 높은 시세에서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파이파파 카페에서 높은 시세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파이 네트워크 코리아에서는 가장 싸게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영상의 내용 중에도 있지만 지금 현재 전 세계에 풀려 있는 그 실질적인 사용 가능한 migration 돼서 이 거래 가능한 파이코인이 1.5억 개밖에 안 되죠. 1.5억 몇 개 안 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내 지갑에 1000개가 들어왔든 500개가 들어왔든 100개가 들어왔든 1000개로 막 1000원씩 계산하면 10만원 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자, 1000 파이코인을 10만원 쓴다는 것은 이건 말도 안 되는 그 가격인 것 같습니다. 제가 뭐 기존에 거래하신 분들을 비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말씀은 아니고, 이 다른 나라 보니까 파이 한 개 가지고, 그죠? 자, 우리는 파이 한 개 가지고 짜장면도 사 먹고 옷도 한 개 사고, 자, 파이 한 개 가지고 하루 종일 이렇게 국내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세가 됐으면 좋겠고, 현재 제가 보기에 이제 가장 어색하지 않은 파이코인의 그 시세는 1파이당 10,000원이다. 거의 10달러죠, 10달러. 1파이당 10달러 정도면은 뭐 사는 사람도 별로 불만족스러울 거 없을 것 같고, 이 파는 사람도 이제 현재 그 시세로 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1,000원에 팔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 소중합니다. 파이 한 개 한 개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요즘에 그 노드 보상이 나와서 그렇지 노드 보상 안 나오면 하루에 파이 한 개, 두 개밖에 채굴 못 합니다. 그죠? 하루에 두 개씩 채굴되는데 이게 10달러 하면은 2만원입니다. 그죠? 현재는 제가 보기에는 10달러에서 거래되는 게 가장 그 합리적이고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렇다고 또 이제 또 저한테 또 악플 막 쏟아내시겠지만 이거는 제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그 뇌피셜 혼자만의 생각이기 때문에 가급적 욕은 삼가해 주시고, 뭐 1,000원에 파셔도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10만원에 거래하셔도 괜찮고요. 제가 보기에는 둘 다 이제 그렇게 많이 어색하진 않습니다. 일단 거래를 많이 하시고 파이 한 개 한 개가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아껴서 이렇게 사용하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자, 파미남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